정준모 권리당원 분들께 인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정준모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광진입니다. 지난 선거 기간 당원들의 열렬한 성원으로 좋은 지도부를 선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뜻과 마음들 모아서 이제는 그 공약으로 해왔던 것들을 실제 실현할 수 있는 지도부를 만들어가고 완성하는 게 또 제 역할들 충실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언제나 그렇듯이 선거가 끝나면 많은 정치인들이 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거가 끝났다라고 해서 그냥 다음 선거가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비난하고 비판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참여해서 바꾸자라고 하는 것이 우리 정준모가 바라고 있고 만들어가는 세상의 모습 아니겠습니까? 조금 잘못된 길로 가거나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성과 조금 더 속도가 늦어지거나 할 때 그때그때 언제나 정준모의 목소리를 그리고 권리당원으로서의 권리를 잘 지켜주시고 목소리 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미력이지만 여러분들 곁에서 그리고 추미애 대표의 곁에서 둘 간의 이야기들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